이 시간 함께 시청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로마서 8장 해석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의 법을 이긴다. 신앙생활 속 갈등의 근원과 영적 돌파구라는 제목의 내용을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혹시 당신 안에 끝나지 않는 전쟁이 있습니까? 일요일 아침 교회 가야 한다는 마음의 법과 늦잠 자고 싶은 육신의 법 사이의 고통, 죄를 짓기 싫은데 자꾸만 넘어지는 자신의 연약함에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탄식하는 사도 바울의 고백이 곧 당신의 고백일지 모릅니다. 이 내적 갈등은 거듭난 영혼만이 겪는 구원의 역설적인 증거입니다. 스스로는 해결할 수 없는 이 고통, 로마서 7장에서 멈췄다면 우리는 영원한 죄책감 속에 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로마서 8장에서 궁극적인 해방을 선포합니다. 로마서 8장 1절은 신앙의 위대한 선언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정죄함이 없다는 것은 율법이 우리에게 죄인 딱지를 붙일 법적 권한 자체가 사라졌음을 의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피가 우리의 모든 죄를 단번에 씻었고 율법의 요구를 완성했기 때문입니다. 이는 우리의 노력이나 선행이 아닌 오직 그리스도의 대속적인 은혜로 얻는 절대적인 해방입니다. 이 해방의 능력은 바로 새로운 운영체제 OS와 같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우리가 몸부림칠 때 생명의 성령의 법은 죄의 법보다 강력하게 역사합니다. 성령은 우리를 의롭게 살도록 돕는 내면의 동력이자 파워입니다. 이 성령의 능력을 유지하려면 모이기를 폐하지 않는 공동체적 삶이 필수입니다. 함께 모여 기도하고 찬송할 때 성령의 법이 활성화되어 육신의 정욕을 이기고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우리의 구원은 좌절의 기록이 아니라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날마다 승리를 경험하는 여정입니다. 세상의 행복은 포장만 화려한 풍선 같지만 예수 안에 있는 삶은 단물과 내용이 가득합니다. 당신의 내일의 신앙은 오늘 밤 이 해방의 진리를 붙드는 것에 달려 있습니다. 로마서 8장을 더 깊이 있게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